다들 안녕하세요. 프로토 91회차 토신 정보방 환급 인증합니다. 당첨금은 세후 금액인 거 알고 계시죠? 다들 아시겠지만 한 경기 취소되어 당첨금이 반토막 났지만 그래도 당첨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 경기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야쿠르트 대 주니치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투타의 부진으로 루징 시리즈를 기록한 야쿠르트 스왈로즈는 딜란 피터즈가 시즌 6승 도전에 나선다. 10일 히로시마와 홈 경기에서 7이닝 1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피터즈는 최근 홈에서 상당히 안정적인 투구를 이어가는 중이다. 주니치 상대로 홈에서 이미 6이닝 무실점 승리를 거두었다는 점도 이번 경기에 기대를 걸게 하는 포인트일 듯. 전날 경기에서 DeNA의 투수진 상대로 홈런 2발로 올린 3점이 득점의 전부였던 야쿠르트의 타선은 홈런 외에 다른 공격이 되지 않은 게 결국 패배로 이어지고 말았다. 특히 결정적 순간에 나온 두 개의 병살타가 팀 분위기에 찬물을 끼얹었다. 뼈아픈 2점 홈런을 허용한 야마모토 다이키는 정말 좌완이라서 살아남은 느낌이다. 타선의 부진으로 연승이 끝나버린 주니치 드래곤즈는 나카치 레이야가 시즌 2승에 도전한다. 10일 DeNA 원정에서 6이닝 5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나카치는 역시 홈과 원정의 차이가 크다는 점을 드러내는 중이다. 5월 13일 야쿠르트 원정에서 1이닝 2실점 패배를 당했는데 원정의 나카치는 역시 기대를 걸면 안 될 것 같다. 전날 경기에서 요미우리의 투수진 공략에 실패하면서 8안타 완봉패를 당한 주니치의 타선은 홈 경기의 부진을 과연 원정에서 극복할 수 있느냐가 관건이다. 다행스러운 건 진구 구장에선 나름 경기당 4점 내외의 득점력이 작동은 해준다는 점일 듯 4이닝을 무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패할 때만 잘 던지는 것 같다. 양 팀 모두 전날 경기에서 아쉬운 패배를 당했다. 문제는 이번 경기에서 타선이 살아난다고 한들 확실한 차이가 있다는 점일 듯 주니치는 좌완 상대로 그다지 좋은 편이 아니고 피터즈는 홈 경기에 절대적 강점을 가진 투수다. 그리고 나카치에게 원정의 호투를 기대하는 건 무리다. 선발에서 앞선 야쿠르트 스왈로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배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두 번째 경기 요코하마 대 한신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홈런포를 앞세워 위닝 시리즈를 만든 요코하마 DeNA 베이스타즈는 아즈마 카츠키가 시즌 10승 도전에 나선다. 11일 요미우리 원정에서 8이닝 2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아즈마는 야쿠르트 원정 부진을 완벽히 극복하고 있는 중이다. 특히 홈 경기에 강점을 가지고 있는데 이미 한신 상대로 홈 2경기에서 완봉승 포함 16이닝 1실점이라는 점은 시사하는 바가 크다. 전날 경기에서 야쿠르트의 투수진 상대로 홈런 2발 포함 5점을 득점한 DeNA의 타선은 진구 구장에서 호조를 이어갔다는 게 고무적이다. 한신 상대로 홈에서 복수할 수 있느냐가 관건이 될 듯. 그러나 마무리 모리하라 코헤이가 피홈런을 허용한 건 분명한 불안 요소다. 투타의 부진으로 루징 시리즈를 당한 한신 타이거즈는 무라카미 쇼키가 시즌 8승에 도전한다. 11일 야쿠르트와 쿄세라돔 경기에서 7이닝 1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무라카미는 올스타 브레이크 이후 다시금 페이스가 회복되는 모습을 이어가고 있는 중이다. 4일 DeNA 원정에서 6이닝 2실점의 투구를 보여주었는데 이번 아즈마와 맞대결에서 승리할 수 있느냐가 관건이다. 전날 경기에서 토코다의 투구에 막히면서 5안타 완봉패를 당한 한신의 타선은 7회 말에 1사 만루 찬스를 놓친 게 그대로 패배로 이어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그나마 이전 하마스타 3연전에서 연패 탈출에 성공했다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한다. 4.2이닝 동안 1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추격조의 투구 자체는 나쁘지 않은 편이다. 최근에 양 팀은 상당히 타격에 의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번 경기 역시 그 점이 변수가 될 수 있을 듯. 앞선 두 투수의 대결은 막상막하였지만 실질적으로는 아즈마의 승리였고 그때에 비해 양 팀의 불펜은 조금 차이가 있다. 홈의 이점을 가진 요코하마 DeNA 베이스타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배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세 번째 경기 히로시마 대 요미우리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투타의 조화로 위닝 시리즈를 만들어낸 히로시마 토요카프는 모리 쇼헤이가 시즌 5승 도전에 나선다. 9일 야쿠르트 원정에서 4이닝 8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모리는 한번 공략당한 타선에게 계속 묶이는 문제가 나오고 있다. 그래도 6월 25일 요미우리 상대로 홈에서 5이닝 2실점으로 잘 버티기도 했고 홈 경기에 모리는 충분히 기대를 걸어볼 만한 투수다. 전날 경기에서 비즐리와 바바를 공략하면서 6점을 득점한 히로시마의 타선은 홈에서 우완 투수 상대로의 강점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이 중요 포인트가 될 수 있다. 유독 요미우리 상대로 홈에서 타선이 활약하는 것도 포인트. 토코다의 완봉으로 불펜이 휴식을 취한 것도 귀중한 소득이다. 투수진의 호투로 신승을 거둔 요미우리 자이언츠는 토고 쇼세이가 시즌 11승에 도전한다. 10일 한신과 홈 경기에서 6.2이닝 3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했던 토고는 최근 투구의 기복이 커지고 있다는 점이 아쉬움을 남기는 포인트다. 금년 히로시마 상대로 홈에서 7이닝 1실점 투구를 해냈는데 하루의 휴식을 더 취한 건 엄청난 강점이 될 수 있다. 전날 경기에서 비록 승리하긴 했지만 마츠바 타카히로 상대로 단 2점을 올리는데 그친 요미우리의 타선은 원정 타격 부진이 상당히 좋지 않은 흐름으로 이어지고 있는 중이다. 이번 시즌 히로시마 원정에서 무려 2승 7패로 매우 부진한 편이라는 점도 최대 문제가 될 듯. 2.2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항상 8회가 문제가 되고 있다.
원정이라면 모를까 홈에서의 히로시마는 상당히 강력한 경기력을 자랑한다. 특히 우완 투수에게 강하다는 점이 포인트. 물론 요미우리가 좌완에게 약한 건 아니지만 홈에서의 모리는 안정적인 투구를 해줄 수 있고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유리한 건 히로시마다. 홈의 이점을 가진 히로시마 토요카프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네 번째 경기 라쿠텐 대 지바롯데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타선의 부진이 연패로 이어진 라쿠텐 골든 이글스는 키시 타카유키가 시즌 6승 도전에 나선다. 11일 오릭스와 홈 경기에서 5안타 완봉승을 거둔 키시는 최근 홈에서 조금 기복이 심한 투구가 니오고 있는 중이다. 4일 치바 롯데 상대로 홈에서 6.2이닝 5실점 패배를 당했는데 홈 야간 경기에 워낙 강한 투수인 만큼 반격이 가능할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스미다 치히로 상대로 2점을 득점하는데 그친 라쿠텐의 타선은 타선의 집중력이 떨어진 게 문제가 되는 중. 특히 테이블 세터의 부진이 꽤 심각하게 느껴지는 편이다. 그나마 불펜의 2.1이닝 퍼펙트 투구가 위안은 될 수 있을 듯. 투타의 부진으로 시리즈 스윕 패배를 당한 치바 롯데 마린스는 타네이치 아츠키가 시즌 10승에 도전한다. 10일 오릭스와 홈 경기에서 7이닝 무실점의 완벽투로 승리를 거둔 타네이치는 앞선 3경기 부진을 드디어 극복했다는 점이 긍정적인 부분이다. 금년 라쿠텐 상대로 투구 내용이 그다지 좋지 않은 편인데 4일 키시와 맞대결에서 6이닝 3실점 승리를 거두었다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한다. 전날 경기에서 니폰햄 투수진 공략에 실패하면서 6안타 완봉패를 당한 치바 롯데의 타선은 원정에서 2경기 연속 완봉패를 당한 게 치명적이다. 게다가 라쿠텐 원정에서 최근 2연패를 당하고 있다는 것도 불안한 포인트일 듯. 그나마 불펜의 2이닝 무실점이 위안일 것이다. 두 팀 모두 연패를 당하면서 분위기는 좋지 않은 상태다. 현재 순위를 끌어올리기 위해서라도 승리가 필요한 상황. 키시는 야간 경기 투구가 뛰어나고 타네이치는 키시와의 맞대결에서 승리한 바 있다. 그러나 라쿠텐은 홈 경기에서 타격이 살아날 여지가 있는 반면 치바 롯데의 타선이 살아날지는 미지수다. 홈의 이점을 가진 라쿠텐 골든 이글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다섯 번째 경기 오릭스 대 니혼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투수진의 호투로 위닝 시리즈를 만들어낸 오릭스 버팔로스는 야마시타 슌페이타가 시즌 10승 도전에 나선다. 5일 세이부 원정에서 6.2이닝 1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야마시타는 로테이션을 한번 건너뛰면서 페이스를 회복한 상황이다. 홈에서 원가 강점이 있는데 니폰햄 원정에서 3.2이닝 4실점 패배를 당한 것을 이번에 갚아줄 수 있느냐가 관건이 될 전망이다. 전날 경기에서 비록 승리하긴 했지만 와다 츠요시 상대로 모리 토모야의 1홈런 2타점이 득점의 전부였던 오릭스의 타선은 주중 시리즈에서 가라앉은 타격감을 살려낼 수 있느냐가 관건이 될 전망이다. 이번 시즌 니폰햄 상대로 홈에서 은근히 약한 편인데 타격이 살아나야 할 것이다. 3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승리조의 탄탄함은 확실한 편. 투타의 조화로 5연승 가도를 달린 니폰햄 파이터스는 우와사와 나오유키가 시즌 8승에 도전한다. 11일 소프트뱅크 원정에서 6이닝 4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우와사와는 최근 2경기 연속 4실점으로 최근 투구 내용이 좋지 않은 편이다. 오릭스 상대로 홈에서 8이닝 무실점 승리를 거두긴 했지만 시즌 초반 쿄세라 돔 원정에서 5이닝 2실점으로 투구 내용이 좋지 않기도 하고 최근 투구가 좋지 않다는 점이 여러모로 걸린다. 전날 경기에서 미마 마나부를 공략하면서 홈런 2발 포함 5점을 득점한 니폰햄의 타선은 연승 기간 내내 위력적인 화력을 과시하고 있는 중이다. 쿄세라돔 원정에서 4승 2패라는 점도 기대를 걸게 하는 포인트. 5.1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마벨의 투입 타이밍이 너무나도 좋았다. 니폰햄의 기세가 무섭다. 특히 타격이 제 몫을 해내고 있다는 점이 포인트. 야마시타를 이미 홈에서 무너뜨렸다는 점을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도 충분히 승부가 될 가능성이 높다. 그러나 우와사와의 투구는 최근 상당히 좋지 않고 쿄세라돔에서 좋은 기억도 없다. 무엇보다 불펜전으로 가면 일단 불리한 건 니폰햄이다. 뒷심에서 앞선 오릭스 버팔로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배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